상승 압력은 올해가 더 강해요, 사실은. 야, 이거보다 더 오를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정말 무리가 따르는데 상승 압력은 더 큽니다. 그리고 오히려 상승폭을 지금 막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한다. 야, 이런 좀 저는 쉽지는 않다고 봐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아이에이유에 재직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중개 플랫폼인 우대빵 부동산을 만들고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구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심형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재명 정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냥 요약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 시즌 투가 시작됐다. 네. 어떤 분은 이제 시즌 투보다는 투 엑스다. 그러니까 두 배 빠르게 사실은 아. 규제 지역 확대하는 부분으로 본다 그러면, 그리고 뭐 대출 규제 같은 경우도 육억, 사억, 이억 이렇게 이제 강하게 초기부터 했던 걸 고려해 본다 그러면 맞는 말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어, 문재인 정부가 좀 차이점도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실수요자와 투기자들을 동일 선상에서 그냥 규제로 묶어버리는, 그렇다 보니까 기존의 정책들은 뭐 사다리 끊기, 상향 이동에 대한 뭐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는 십오억 이상 대출을 안 해줬던 그런 규제가 있었죠. 예, 근데 지금은 사다리 걷어차기라고 해서 아예 그냥 집을 못 사게 만드는 이런 형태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못 잡으면서 집은 사기 더 어렵게 만들어 놨다. 뭐 이렇게 예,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너무 또 이재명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좀 비난만 한 것 같아서 <laughs> 혹시 칭찬할 만한 거 한 가지 꼽자면?
예. 거의 없는데요. 아주 지역적인 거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 지방준공업 미분양 매입할 때 예, 우리가 양도세라든지 뭐 종부세 이런 거 빼주는 그 일 주택 특례가 있거든요. 그거 이제 연장된 부분 같은 경우는 지방부동산 시장에 뭐 도움을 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좀 안타까운 점은,
교수님, 그럼 이제 이천이십육 년 올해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세요?
예, 아, 정말 조심스러운데요. 왜냐하면 작년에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상승 압력은 올해가 더 강해요, 사실은. 야, 이거보다 더 오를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정말 무리가 따르는데 상승 압력은 더 큽니다. 왜냐하면 전월세는 훨씬 더 어려워지고 공급 물량이 이제 제일 문제인데요. 작년까지는 그래도 뭐 한 삼만 세대 정도 됐거든요. 올해부터 이제 만 세대로 떨어집니다. 금리도 한두 번 정도는 경제 전문가들이 예상을 합니다. 떨어질 거라고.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시장금리나 대출금리가 바로 이제 반영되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금리도 이제 하향 안정화될 가능성이 크고요. 주식시장이 좋아지고 이러면서 내수 경기도 이제 좀 온기가 돌고 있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본다 그러면 예측하기가 저도 상당히 좀 무서운 상황인 것 같아요. 예.
그 작년에 비해서 상승 압력이 더 강하다는 것을 넘어서 거의 폭등을 만약에 한다면 그 트리거는 뭐가 될 수 있다고 보세요?
일단 신축으로 주거선호지역에 입주하는 아파트라고 봅니다. 어, 잠실 쪽에 이제 입주하는 잠실 르엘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하고 이제 같이 거의 동시대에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아파트가 어, 실거래 찍힌 건 한 사십일억 정도 되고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는 사십이억 오천 정도 실거래가 찍혔어요. 근데 거래된 걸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요. 사십팔억에 지금 찍혔거든요. 근데 잘 아시다시피 그 엘리트라고 하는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이라고 기존에 이제 구축 중에서 이제는 거의 한 이십 년 되어가는 아파트이긴 합니다만 그 아파트가 삼십억 초반이나 중반대 정도 지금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삼십삼억, 삼십오억 뭐 이렇게. 그래서 그 아파트 비교해 봤을 때 십몇 억이 지금 예, 상승해서 이렇게 찍힌, 찍힌 그, 다고 하면 아직까지 이제 실거래 등록은 안 됐는데요. 만약 사십팔억이 실거래가 등록이 된다 그러면 이제 가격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럼 그 주변에 있는 파크리오가 굉장히 가깝거든요. 오히려 이제 세대수는 더 크고 한강은 훨씬 가깝습니다. 아시다시피. 예, 그런 아파트가 지금 삼십 평이 삼십일억 정도 지금 실거래가 찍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한 십육억 차이가 나거든요. 이건 저희 같이 이제 부동산을 오래 다뤄본 사람도 이 가격 차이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주변 아파트도 이제 그 시세에 맞춰가지고 따라 올라간다는 말이거든요. 저는 이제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걱정되는 부분이고요. 어, 신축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이제 그 신축 아파트가 될 재료라고 볼 수 있는 구축 아파트도 있는데요. 우리가 연립 다세대도 사실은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신축 아파트가 되지 않습니까? 그 연립 다세대 같은 경우도 최근에 재개발 호재가 있는 데는 굉장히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평균 가격, 그 평균 매매 가격으로 본다 그러면 작년 상승률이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돼요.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평균 가격으로 보더라도 한 이십 퍼센트 후반대거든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추월해 버렸어요. 근데 어, 유심히 보셔야 될 부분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오르면 사실 전체적으로 다 오르긴 합니다. 근데 그 연립이나 다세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빌라라고 이렇게 통칭하는 상품인데요. 이 상품은 재개발 호재가 있는 것만 오르거든요. 나머지는 사실 잘 안 옵니다. 안 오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전세 사기 문제도 있고 이래서 이걸 뭐 예전에 갭 투자하고 이런 대상이 됐는데 지금은 그것도 사실 힘들어졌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재개발 호재가 있는 그 연립 다세대만 올라서 아파트보다 더 올랐다. 이건 상당히 이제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 아파트가 될 원재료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고 어, 신축으로 들어오는 아파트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지금 입주를 하고 있거든요. 주변 시세 대비해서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막 올라가지고 들어오니까요. 이건 과거에는 이제 저희가 그렇게 인식하던 상품은 아닙니다. 예, 근데 어, 차이가 많이 나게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요. 굉장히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요인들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예.
그럼 수도권이랑 지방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수도권은 이제 키 맞추기 하는 지역들은 꽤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또 저희가 풍선 효과가 있는 지역들, 동탄이라든지 구리, 그죠? 어, 그리고 뭐 안양시 만안구라, 마, 만안구라든지 그 평촌이 아닌, 어, 이런 지역들은 조금씩 이제 키 맞추기를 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그게 토호제라든지 이런 게 지정이 안 되다 보니까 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쪽은 뭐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데요. 아, 지방은 좀 선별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주거선호 지역들 중심으로 해서는 올해 좀 반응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방도 사실은 이제 입주 물량이 급격하게 줄어들거든요. 서울은 사실은 오만 세대 입주하다 만 세대로 이게 아주 드라마틱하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방은 이제 반 정도 정도는 줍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뭐 부산의 해운대구라든지 대구의 뭐 수성구라든지 그죠? 이런 쪽은 주거선호 지역이니까요. 뭐 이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는 좀 긍정적인 흐름들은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나머지 여타 지역으로 이렇게 퍼지지는 않지 않을까. 뭐 지금 서울도 사실은 그 노도강, 금강구 이런 데는 일, 이 퍼센트 정도밖에 <laughs> 올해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서울도 안 퍼졌는데 지방이 그렇게 빠르게 퍼지기는 상당히 힘들다, 그렇게 봅니다. 예.
그럼 어쨌든 지금 서울 핵심 지역 중심으로 올해는 이제 상승폭이 훨씬 더 커질 것 같다.
네.
상승 압력을 크게 받을 것 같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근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이번 달에 서울 중심 추가 공급 대책을 발표한다고 예고를 했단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나요?
어, 그 공급 대책이 어쨌든 실효성 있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월 칠일 날 공급 대책이 작년에 발표됐는데요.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고 가격이 올랐어요. 그런 경우는 사실 거의 없거든요. 시장에서는 이제 그 공급 대책에 대한 실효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좀 저는 이제 실효성 있는 대책이 나와야 된다라고 이제 보는데요. 유휴부지라든지 뭐 말씀드렸듯 그린벨트 해제는 뭐 정부에서 저는 하나, 필요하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은 해요. 하는데 어, 대부분을 이제 공공임대로 <laughs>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임대가 부족해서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필요한 주택을 공급해야 되는데 그걸 정부에서 할 수 있을까? 아마 공급 대책에 규제에 대한 시그널 같은 것도 한번 넣지 않을까. 우리가 구칠 대책에도 십, 십오 대책에 적용될 수 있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하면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로 떨어뜨린다는 거는 구칠 대책에 나왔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투기과열지구를 넓게 이렇게 확대한 뭐 이렇듯이 뭐 그런 규제 시그널도 포함되지 않을까.
그럼 만약에 올해 시장 좀 안정화를 위해서 이재명 정부가 어, 좀 내놓을 수 있지만 좀 강력한 대책이 있다면 혹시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신규 공급은 거의 불가능하다. 다음 정부를 위해서 그냥 공급이 기반을 만드는 역할을 이재명 정부는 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나머지는 저는 두 가지를 단기적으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단 그 수요를 분산시켜야 되는데요. 지금 계속 그 서울에 투자를 하는 수요가 집중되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지방이겠죠. 우리 지방으로 이렇게 좀 분산시키는 노력들을 해야 되는데요. 예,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그런 일주택 특례, 이거는 저는 좀 아닌 것 같고요. 다주택자분들이 그래, 그래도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자를 해본 분이 지방에 내려가서 투자를 해야지, 이제 주택 하나 사가지고 대출 갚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laughs> 그분들이 강릉에 가가지고 별장 사고 이러지는 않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다주택자들한테 좀 풀어준다든지 아니면 뭐 오 년 양도세 면제라든지 이런 획기적인 좀 대책들을 내야 되는데, 서울은 규제하는데 지방은 안 할게, 지금 이런 상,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해서는 저는 지방으로 가기는 힘들 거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환율이 좀 불안해서 조심스럽긴 하지만 해외 부동산 투자 같은 것도 저는 좀 정부에서 적극 드라이브를 걸어주는 것도 좋다고 봐요. 그 노무현 정부 때 사실은 해외 부동산 투자 자율화 정책을 썼거든요. 그때 해외 부동산을 살 경우에는 실수요만 하도록 만들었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뭐 우리가 그 유학 가거나 아니면 주재원으로 가는 경우만 어, 집을 구입할 수 있었는데 그걸 풀어버렸어요, 노무현 정부 때. 그리고 한도 기준도 몇백만 달러를 있었는데 그걸 거의 다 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중국이라든지 베트남 이런 쪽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늘었었어요. 근데 어, 최근에는 이제 환율 문제가 좀 걱정되긴 합니다. 저도 이제 그렇긴 하지만 뭐 환율도 걱정이지만 사실은 집값도 상당히 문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좀 그런 해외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도 좀 자율화시키면 지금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괜찮거든요. 가격도 꽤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만약 투자한다 그러면 우리 환율이 지금 상태라 그러면 환차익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다음 수요 분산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신규가 공급이 없기 때문에 기존 매물이 좀 나올 수 있는 정책을 써야 된다고 봐요. 근데 뭐 어저께인가 어, 기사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양도세 중과, 예, 그거 그냥 가는 걸로, 그죠. 네. 물론 이제 기재부 거기서 또 보도자료를 냈어요. 그래서 아직 검토한 건 없, 검토한 바 없다. 음. 항상 그, 항상 보도자료는 그렇게 나오는데요.
네.
그래서 양도세 중과 같은 걸 하면 다주택자 매물도 이제 줄거든요. 네. 일반 양도세 같은 경우는 사십오 퍼센트인데 거기 이십 퍼센트가 이 주택은 추가되고, 그죠. 삼 주택은 이제 삼십 퍼센트가 추가되거든요.
예, 그럼 거의 못 팔지 않습니까? 그럼 매물 같은 거를 걷어들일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이제 경제학에서는 동결효과라 그러거든요. 지금 안 그래도 매물이 계속 줄고 있는데 다주택자 매물마저 이제 줄어버리면 일 주택자는 불편해서 못, 지금 갈아타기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매물이 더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정책들을 좀 한시적으로라도 하는 게 좋고, 정 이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한다 그러면 중과 그 비율 자체라도 좀 줄여주는, 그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정말 가혹하거든요.
이거 양도세 중과 오월 시행되기 전에 네. 좀 많이 시장에 내놓을 거라고는 보시지 않나 보네요.
다주택자분들이 중과에 걸리고요. 그 매물은 대부분 세입자가 <laughs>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세입자가 있으면 토허제 때문에 팔 수가 없어요.
음,
지금 기한도 오월까지잖아요.
음.
그래서 일월부터 오월까지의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는 매물, 아, 극히 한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매물이 많이 나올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좀 토허제라도 좀 풀어줘야지 뭔가 이제 그, 그 세입자를 끼고 그죠 거래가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서울의 핵심 지역들은 모르겠는데요. 나머지 지역들은 정말 토허제라도 좀 풀어주는 것이 매물을 좀 나오게 만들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된다고 봅니다.
아니, 그래서 지금 시장 참여자의 최대 관심사가 토허제 해제 시점 같은데, 예, 교수님은 토허제 해제 시점 언제쯤이라고 보세요?
예. 아, 저는 일단 토허제 해제도 조금 부정적이긴 해요. 저번에 이제 김용범 정책실장께서 이야기한 거거든요. 그것도 이제 뭐 너무 과하지 않냐 이런 이제 질문에 뭐 한시적이다. 그리고 여건이 되면 해제하겠다 했는데 과연 지금 여건이 되는가가 저는 좀 의문인 것 같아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지금 정부에서 굉장히 강하게 규제를 했는데 이게 죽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오히려 상승폭을 지금 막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토허제를 해제한다, 야, 이런 좀 저는 쉽지는 않다고 봐요. 그렇지만 뭐 그 가능성도 전혀 없는 건 아니니까요. 왜냐하면 지방선거가 있고 그죠. 이러, 이러는데 노도강이라고 우리 소위 이야기하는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도 계속 플랜카드 붙입니다. 붙이면 정부에서 떼고 <laughs> 붙이면 떼고 이러는데, 예, 어쨌든 불만이 되게 많거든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해제를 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그렇다 그러면 해제할 시점 자체가 최소 뭐 이, 삼월에는 해야죠. 이걸 뭐 오월 달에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뭔가 선거에서 좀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 이, 삼월에는 최소 해야 되는데, 빠르면 저는 일월에도 할 수 있다고 봐요. 할 수 있다고 보는데, 하더라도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조정대상 지역은 확대하면서, 그죠? 우리는 규제는 계속해. 근데 실수요자 피해는 좀 막아주겠어. 뭐, 그죠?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